짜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해. 네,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네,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께서 예매해주신 여러 예매처, 인터파크, 티켓, 네이버에 소중한 후기를 남겨주시면은 저희 배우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다들 인스타그램 하시나요? 네. 예, 한번 해보세요, 인스타그램. 네, 정말 재밌습니다. 인스타그램에도 샵 옥탑방 고양이, 샵 그리고 팀 이름 뭐라 그랬죠? 사랑한대. 예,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 샵 뭉치 귀요미까지. 오늘도 저희는 관객 여러분 덕분에 이 무대에서 배우로 존재할 수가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옥탑방 고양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